다음 날 또다시 길 위에 선다. 창밖엔 끝없이 펼쳐진 설원, 고요한 풍경이 따라 흐른다. 비에이초 그리고 후라노시로 가는 길, 아직 남아있는 겨울의 온도 속으로 들어간다. 고요한 숲속, 자작나무 사이로 하얀 눈으로 덮인 길을 따라 한 걸음씩 걸어본다. 탁신관의 자작나무 숲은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곳. 바람이 불면 나무들이 작은 속삭임을 건넨다. 이곳의 공기는 차갑지만 마음은 이상하리만큼 따뜻하다. 흐르는 시간 속에서 나는 천천히 이 순간을 담아간다. 아무도 밟지 않은 눈밭, 세상에 처음 내려앉은 듯한 순백의 풍경. 작은 나무들은 조용히 서서 겨울을 품고 있다. 바람조차 머물다 가는 깨끗한 순간. 이 고요함 속에서 시간도 잠시 멈춘다. 다음 목적지는 비에이의 겨울을 대표하는 곳. 창밖으로 스치는 설원, 그 끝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기다리고 있다. 비에이의 겨울을 대표하는 풍경, 크리스마스 트리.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와 저마다의 방식으로 순간을 담는다. 발걸음을 옮길수록 나무는 점점 가까워지고 겨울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이 곳만큼은 따뜻한 온기가 느껴진다. 하얀 눈밭 한가운데 외롭게 서 있는 한 그루의 나무. 하지만 수많은 시선과 카메라 속에서 이 순간만큼은 가장 빛나는 존재가 된다. 이제 비에이역과 4개의 탑 전망대가 있는 곳으로 출발. 멀리 보이던 탑이 점점 가까워진다. 눈 덮인 길을 따라 한 걸음씩 천천히. 이곳에서 바라볼 풍경은 어떤 모습일까? 조금 더 가면 비에이의 또 다른 모습을 만나게 된다. 비에이역을 향해 천천히 걸어간다. 잠시 쉬어가는 순간 다음 목적지를 향한 준비. 흰수염 폭포로 가는 길, 눈 덮인 다리를 천천히 건넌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발걸음은 가벼워지고 멀리서 들려오는 폭포 소리가 점점 가까워진다. 이 다리의 중간까지 걸어가게 된다면 눈과 물이 만들어낸 겨울의 절경이 펼쳐진다. 작은 오두막들이 모여있는 곳, 닝구루 테라스. 나무들 사이로 놓인 오솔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요정들이 살고 있을 것만 같은 아늑한 공간이 펼쳐진다.
올라가서 저기
고즈넉한 오두막들, 창가에 놓인 작은 수공예품들. 이곳에서는 자연도 시간도 천천히 흐른다. 발걸음을 멈추고 조용히 이 순간을 느껴본다. 이 조용한 마을에서 잠시 쉬어가도 좋겠다. 비에이와 후라노 투어 끝난 후 이제 삿포로의 모이와야마로 향하는 길. 전차는 조용히 멀어지고 도시는 점점 깊어지는 저녁빛에 물든다. 잠시 스쳐가는 이 순간도 여행의 한 장면이 된다. 모이와야마로 가는 길, 로프웨이 정거장이 점점 가까워진다. 이제 곧 삿포로의 야경을 만날 시간. 높이 오를수록 점점 더 넓어지는 풍경, 모이와야마 로프웨이는 우리를 구름 가까이로 데려간다. 어둠이 내려앉은 도시, 그러나 빛으로 물든 밤의 모습이 시작된다. 모이와야마 로프웨이는 우리를 그 빛의 바다로 안내한다. 창밖으로 펼쳐진 야경은 한 폭의 그림 같다. 도시의 불빛은 밤하늘과 하나가 되어 반짝이고 그 아래에서는 삶의 이야기가 고요하게 이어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이곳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마치 꿈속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든다. 눈폭풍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발걸음, 우리는 자연의 거대한 힘과 마주하며 모이와야마 전망대에 도착했다. 도시의 불빛은 눈송이 너머로 희미하게 빛나고 있다. 분명 선명하지는 않았지만 어쩌면 이 흐릿함 속에서 더욱 깊이 있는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다.
눈과 바람에 둘러싸인 이곳에서 느낀 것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잠시 멈춰 서서 자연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이었다. 우리가 지나온 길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닌 기억 속에서 다시 살아날 특별한 이야기들이다. 업은 점점 깊어지고 이 하루는 마음 한편에 오랜 시간 머물게 될 것 같다.